물가는 다 오르는데 내 월급은 안오른다. 현대 사회의 경제적 도전과 심리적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물가 상승은 일상적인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우리가 매일 경험하는 식료품, 주거비, 교통비 등의 가격 상승은 개인의 경제적 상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기본적인 생활 필수품의 가격이 지속적으로 오르면서 가계의 재정적 압박이 점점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물가 상승과 함께 임금이 정체되거나 오히려 감소하는 경우가 많아 많은 사람들은 경제적 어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은 물가 상승과 임금 정체의 원인, 그로 인한 사회적 및 심리적 영향, 그리고 해결 방안에 대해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물가 상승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이유는 공급망의 문제입니다. 최근 몇 년간 세계적인 팬데믹과 자연재해 그리고 전쟁으로 인해 생산과 유통의 차질이 생겼습니다. 이러한 공급망의 붕괴는 원자재 가격을 상승시키고 이는 최종 소비자에게 전가됩니다. 예를 들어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공장이 휴업하거나 생산을 줄이게 되면서 원자재의 공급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이로 인해 제조업체들은 생산 비용을 증가시켜 최종 소비자에게 가격 인상을 통보하게 됩니다. 또한 에너지 가격의 상승도 물가 상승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석유와 가스의 가격이 오르면 운송비와 생산비가 증가하고 결과적으로 소비자 가격도 상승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단순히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지속적인 경제적 압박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임금 정체의 원인 역시 복합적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비용 절감을 위해 인건비를 줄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경쟁이 치열해짐에 따라 기업들은 인건비를 최소화하려는 노력을 기울입니다. 또한 자동화와 기술 발전으로 인해 일부 일자리는 사라지거나 축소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노동자들은 임금 인상을 요구하기 어려운 환경에 놓이게 됩니다. 실제로 많은 직장인들은 임금 인상을 기대하기보다는 현재의 일자리를 유지하는 데 집중해야 하는 압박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근로자들은 경제적 불안감을 느끼게 되고 이는 전체적인 소비 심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물가 상승과 임금 정체는 개인의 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생활비가 증가함에 따라 가계의 재정 부담이 가중되고 이는 소비를 위축시킵니다. 소비가 줄어들면 기업의 수익도 감소하게 되고 이는 다시 고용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악순환은 경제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저소득층과 중산층은 물가 상승에 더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경제적 불평등이 심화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회적 불만과 불안감이 커지며 이는 결국 사회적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어려움은 심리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많은 사람들은 물가 상승으로 인해 경제적으로 불안감을 느끼게 되고 이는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일상적인 소비를 줄여야 한다는 압박감은 개인의 자아 존중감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우울증과 같은 정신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경제적 불안정성은 개인의 삶의 질을 저하시킬 뿐만 아니라 사회적 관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심리적 요인은 직장 내 생산성에도 영향을 미쳐 전체적인 경제 성장에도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접근 방식이 필요합니다. 첫째, 정부의 정책적 개입이 중요합니다. 정부는 물가 상승을 억제하기 위한 통화 정책과 재정 정책을 통해 경제를 안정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금리를 조정하거나 필요시 가격 통제를 통해 물가 상승을 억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저소득층을 위한 지원책을 마련하여 기본적인 생활을 보장해야 합니다. 이러한 지원책은 단기적인 해결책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경제적 안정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기업들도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기업들은 단기적인 이익 추구보다는 지속 가능한 경영을 통해 임금 인상을 고려해야 합니다. 직원의 임금이 증가하면 소비력이 향상되어 기업의 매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직원의 복지를 고려한 경영은 장기적으로 기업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기업이 직원의 심리적 안정과 행복을 고려하는 것은 생산성과 직결되므로 이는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기업의 사회적 책임 활동은 브랜드 이미지 개선과 고객 충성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개인 차원에서도 경제적 지혜가 필요합니다. 소비자들은 물가 상승에 대응하기 위해 지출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필요한 소비와 불필요한 소비를 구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식료품 구매 시 세일 품목이나 대체 상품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재정 관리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저축과 투자에 대한 교육을 통해 재정적 독립성을 높여야 합니다. 경제적 불안정성을 느낄 때에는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심리적 지원을 통해 스트레스와 불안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지역사회의 지원 프로그램이나 상담센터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결론적으로 물가 상승과 임금 정체는 현대 사회에서 심각한 경제적 도전 과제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개인의 생활 수준과 심리적 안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사회 전반에 걸쳐 경제적 불평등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부의 정책적 개입, 기업의 사회적 책임, 개인의 경제적 지혜가 모두 필요합니다. 각 주체가 협력하여 지속 가능한 해결책을 모색할 때 우리는 보다 나은 경제적 환경을 구축하고 모든 사람들이 기본적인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경제적 안정은 개인의 행복과 직결되므로 모두가 함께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는 컬러테라피 전문 교육기관으로 컬러심리상담사 1급, 컬러심리상담 전문가 1급, 그림책 컬러상담사 1급, 컬러학습코칭지도사 1급, 컬러 진로코칭 지도사 1급, 컬러테라피 강사 과정 등의 자격증 교육과 컬러 심리 상담, 기업 연수, 기업 강의, 힐링 강의, 체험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